사이가 가까운 상대에게 호의를 베풀었을 때 오히려 나를 얕잡아보고 이용하려는 교활한 모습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더 불편한 것은 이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면 우리는 상대에게 화를 내기보다 내가 왜 호의를 베풀었을까 자책하며 스스로에게 화살을 돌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이런 일이 모두 교활하고 계산적인 사람의 계획 안에 있었다면 어떨까요? 그들이 어떤 교활한 수법으로 우리를 속이려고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앞으로는 교활한 사람들의 악의적인 행동 때문에 자책하지 않아도 됩니다. 위선적인 행동을 하는 자를 조심하라. 위선적인 자들은 타인 앞에서 착해 보이려는 행동을 한다. 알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이임에도 지나치게 다정하게 당신을 대하거나 챙겨주려는 행동을 한다면 경계하라. 이런 모습에 속아 마음을 열었다가 상처받을 수 있다. 말로는 다 해줄 것처럼 얘기하면서 막상 얘기했던 상황이 오면 당신을 외면할 확률이 높다. 위선적인 사람은 말과 행동이 다르기 때문이다. 또한 당신에게 아주 작은 호의를 베풀어 놓고 그것으로 당신을 이용하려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자신이 베푼 것보다 훨씬 더 큰 무언가를 바라는 행동을 할 것이기 때문에 안 받는 것이 가장 좋지만 받게 되면 바로 갚는 것이 좋다. 위선적인 자들이 베푸는 호의는 매우 달콤하다. 마치 간과 쓸개를 다 줄 것처럼 행동하기 때문이다. 막상 이 상황이 오면 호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행동일 수 있으나 결국 자신의 이익을 위한 계산적인 행동임을 명심하라. 거짓말을 자주 하는 자들과는 어울리지 마라. 교활한 사람들은 사람을 속이기 위해 거짓말이라는 도구를 자연스럽게 이용한다. 사람을 속이는 이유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이며 거짓말을 통해 타인의 판단을 왜곡시키고 조종하는 행동을 한다. 놀랍게도 거짓말을 할 때 약간의 진실을 섞는 재주가 뛰어나기 때문에 특히 주의해야 한다. 그러면서도 겉으로는 진실적인 모습을 유지하며 당신에게 신뢰를 얻으려 할 것이다. 교활한 자들의 거짓은 말뿐만 아니라 행동, 표정, 태도 등 다양한 곳에서 발견할 수 있다. 또한 교활한 자들은 속이기 위한 방법으로 상대의 반응을 유심히 관찰하고 있기 때문에 당신의 약한 부분이 들키지 않도록 경계해야 할 것이다.
이용당하지 마라. 교활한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남을 이용할 줄 아는 능력이 뛰어나다. 자연스럽게 부탁을 할 줄 알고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는 법을 안다. 예를 들어 약속 장소에 가야 하는데 같이 가면 재밌을 것 같다며 당신에게 데리러 오라고 하는 등의 부탁을 한다. 당신은 먼 길을 돌아가야 하는데도 마치 그것을 모르는 것처럼 말이다. 교활한 자들은 부탁을 거절하면 속 좁은 사람처럼 보이게 만드는 부탁을 잘한다. 그리고 잘못을 지적하면 오히려 당신을 예민한 사람으로 만들며 오늘 안 좋은 일이 있냐는 등의 말로 주의를 돌린다. 그러면서 괜히 마음에도 없는 위로를 할 줄 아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런 자가 주위에 있다면 서서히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 이기적인 행동을 하는 자를 조심하라. 우리 주변에는 이기적인 행동을 하는 자가 한 명씩은 꼭 있다. 그러나 어떤 이의 행동은 이기적이어도 귀엽게 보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이는 굉장히 불쾌하다. 그것은 우리에게 보이진 않지만 넘으면 안 되는 선이 있기 때문이다. 교활한 자들은 불쾌하게 이기적인 행동을 한다. 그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남보다 자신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기 때문이다. 놀랍게도 이들이 이기적인 행동을 하는 이유는 사고방식 자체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이다. 자신을 최우선으로 하는 자들에게 주위가 보이겠는가? 이런 자가 주위에 있다면 섣불리 고치려 하지 마라. 오히려 당신이 이상한 사람으로 소문나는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다. 이기적인 자들의 무서운 점은 자신이 피해를 입으면 그것을 몇 배로 갚아주려는 마음이 있다는 것이다. 그러니 이런 자가 주위에 있다면 엮이지 말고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배려심이 없는 자들에게 베푼 배려는 되려 뱀의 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명심하라. 교활한 자들은 공감할 줄 안다. 정확히 말하자면 공감하는 척을 잘한다. 우리는 종종 말에 영혼이 없다는 농담을 하곤 한다. 교활한 자들은 공감을 해도 영혼 없는 공감을 한다. 이런 점을 모르고 이들에게 고민 상담을 했다가 자신의 약점만 노출하고 영혼 없는 공감에 당신의 판단력은 흐려질 수 있다. 만약 당신이 사람에게 의지하는 경향이 강하다고 해도 이런 사람만큼은 피해라. 스스로를 인간관계의 늪으로 빠뜨리는 행위이다.
티나지 않게 당신을 비난한다. 교활한 사람들은 타인을 비난할 때 그 대상이 쉽게 느낄 수 없도록 비난한다. 그리고 나중에 곰곰이 생각해 봤을 때 그때 했던 얘기가 자신의 얘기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이런 경우 화를 내고 싶어도 시간이 지나서 얘기를 꺼내기가 애매하고 얘기를 한다 해도 기억을 못한다는 말로 상황을 회피하거나 오히려 당신이 너무 예민한 거 아니냐며 몰아갈 수도 있다. 특히 자신보다 약해 보이는 자들에게 이런 행동을 많이 하며 자신보다 상황이나 배경이 나은 자들에게는 비난보다 거짓으로 치장해 잘 보이려는 행동을 주로 하게 된다. 따라서 이런 자들과 어쩔 수 없이 같은 집단에 있는 상황이라면 이들의 말을 유심히 들을 수 있는 예리함을 가질 필요가 있다. 이들이 상대를 특정하지 않고 비난하는 말을 한다 해도 공감해주지 말고 그 대상이 누구인지 곰곰이 생각하라. 그리고 말을 아껴라. 교활한 자들은 상대의 반응에 흥미를 갖고 움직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당신이 말을 아낀다면 이들은 곧 당신과의 대화를 멈추게 될 것이다. 책임감이 부족한 자는 당장 잘라내라. 교활한 자들은 책임감이 없다. 이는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기 때문이다. 이런 자들과는 특히 업무적으로나 사업적으로 엮여선 안 된다. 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그럴싸한 말로 당신을 현혹시킬 것이다. 마치 투자만 하면 모든 일들이 잘 될 것처럼 말하거나 모든 책임을 자신이 질 것처럼 말하는 것이 그렇다. 그러나 막상 그런 상황이 되면 이들은 거짓으로 상황을 회피하려고 하거나 적반하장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런 자들을 구분하는 방법은 약속 시간을 잘 지키는가를 보면 된다. 책임감이 없는 자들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약속을 지키지 않는 점이기 때문이다. 만약 당신이 사업 파트너로서 상대의 책임감을 알아보고 싶다면 크고 작은 약속들을 잘 지키는가 보면 된다. 선택적으로 도덕을 지키는 자를 주의하라. 교활한 자들은 자기 합리화를 잘한다. 남이 잘못한 행동에는 목에 핏대를 세우며 상대의 잘못을 꾸짖으면서 자신이 잘못했을 때는 사람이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냐며 억울한 척을 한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다. 그러나 이들은 항상 자신이 옳고 상대는 틀렸다는 자세를 취한다.
또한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은 안 되는 이유를 찾으면 수십 가지가 나오는 법인데 이들은 꼭 자신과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잘못을 덮어 씌울 궁리를 한다. 그러면서 사람들 앞에서 자신은 도덕적으로 굉장히 우월한 사람인 것처럼 자신을 높이는 경향이 있다. 당신과 있을 때 남의 잘못을 주구장창 얘기하면서 자신을 높이는 모습을 발견한다면 절대 가까이 하지 마라. 사회적 관계를 이용하는 자를 멀리하라. 자신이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혹은 직급이 높다는 이유만으로 상대를 통제하고 이용하려는 자는 교활한 사람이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기본적인 배려가 있어야 하는 법인데 이들은 그런 것이 없다. 휴일에도 자신의 직급을 이용하여 불러내거나 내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그 일을 떠넘기는 자들이 많이 있다. 이들에게는 확실하게 나의 선을 알려주는 것이 필요하다. 그동안은 이게 먹혀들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는 행동이지만 확실한 주관을 가지고 자신의 불만을 이야기하는 자들에게는 한 발 물러나는 것이 교활한 자들의 습성인 것이다. 확실하게 말하고 거리를 유지하라. 자기중심적인 자를 피하라. 교활한 자들은 자기중심적인 면이 강하다. 또한 과도한 자부심을 갖고 있고 타인의 능력은 무시한다. 이들과 같은 그룹에서 무언가 성과를 낸다면 그 공을 자신에게만 돌릴 가능성이 크다. 타인의 의견이나 감정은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주위에 성공한 사람이 있을 경우 축하보단 시샘을 하는 감정을 강하게 느낀다. 그리고 어떻게든 그 성공을 깎아내리려고 한다. 그런다고 자신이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닌데 말이다. 이런 자들은 칭찬과 인정을 먹고 사는 자들이며 타인에겐 무관심하면서 자신에게는 끝없는 관심을 요구하는 자들이므로 같이 하게 되면 당신의 좋은 마음은 고갈될 것이다. 교활한 자들은 항상 이용할 수 있는 자들을 찾고 있다. 따라서 앞서 얘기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자라면 당신을 위해 주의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오늘은 수세기 전부터 내려온 탈무드의 지혜를 통해 교활한 자들의 특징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올바른 기준이 되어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소중한 사람에게 공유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